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일 장입니다. 하나님의 위로와 구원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고난받는 교회, 고난받는 주의 성도는 주님께서 뱀같이 지혜로우라고 하신 말씀을 생각해야 합니다. 믿는 자들은 세상에서 고난과 역경을 당할 수밖에 없기에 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물론 지혜를 가졌다고 해서 고난과 역경으로부터 자유로운 것은 아닙니다. 어쨌든 고난과 역경은 때로 우리들의 신앙을 무너뜨리기도 하기 때문에 이것을 영적으로 볼 수 있는 눈이 필요합니다. 바울은 고난받는 성도들을 향해 하나님의 위로를 전하고 있습니다. 사 절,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문제 많은 세상에서 성도들의 정체성은 고난이나 환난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어쩌면 아무런 문제가 없고 태평세월을 보내게 된다면 하나님을 체험할 기회가 거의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만큼 믿음 생활엔 어려움이 동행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먼저 하나님께서 환난받는 우리들을 위로하신다고 합니다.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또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지체들로 인해 위로와 격려를 더하십니다. 그로 인해 우리의 삶이 혼자가 아님을 알게 하시고 수고에 대한 대가가 있음도 알게 하십니다. 이렇게 우리를 위로하셔서 새 힘을 주신 후에 또한 우리도 동일한 위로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누군가의 기도와 도움으로 인해 어려움과 환난과 역경을 이겨냈듯이 우리 주위의 지체들도 그렇게 도우라고 하십니다. 이것이 주 안에서 하나된 아름다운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육 절 전반절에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성도들이 만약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어떤 환난과 역경이나 어려움을 만나더라도 좌절하거나 낙담하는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오히려 이 일을 통해 누군가를 돕고 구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의 삶이 그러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이름이 생명책에서 지워지더라도 골육지친을 구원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렇기에 구원을 위해서라면 고난과 환난 받는 것을 능히 감당할 수 있었던 겁니다. 바울은 이러한 영적인 자세로 인해 어려움을 당하는 지체들이 더욱 강해지기를 바랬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지체들을 강하게 하기 위해 어떤 삶을 살았는지에 대해 증언을 합니다. 구 절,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사역에 위대한 업적을 남길 수 있었던 것은 언제나 위로하시고 힘주시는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심지어 사형 선고를 받았고 죽은 자와 같이 되었을 때에도 말입니다. 분명 내 인생에 더 이상 답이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신기하게도 그런 나에게 상상할 수 없는 열매가 나타나곤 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믿음 안에 모든 성도들을 향해 하나님은 그렇게 역사하십니다. 바울은 이 고백을 우리는 우리 자신이 라고 했습니다. 자기 혼자만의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바울이 워낙 뛰어난 사람이고 특별한 사명의 사람이고 다양한 능력을 갖췄기 때문에 그런 삶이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런 우리의 오해를 없애기 위해 바울은 우리라고 한 것입니다. 바로 바울의 동역자들도 바울과 동일한 삶을 살았단 말입니다. 바울보다 훨씬 연약하고 특별한 능력이나 은사가 없더라도 하나님께 받은 위로를 그대로 흘려보낼 때 그들도 기적적인 역사의 주인공이 되었단 말입니다. 당연히 우리도 예외가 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 믿음의 사람들을 만납니다. 또한 간증과 기록을 통해 다양한 사람들을, 다양한 시대를 만납니다. 우리는 그들과 개인적으로 만난 적도 없고 친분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의 삶과 고백을 통해 큰 은혜를 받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모든 시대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영에 우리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당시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려는 계획을 통해 이러한 고백을 합니다. 십사 절, 너희가 우리를 부분적으로 알았으나 우리 주 예수의 날에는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 되고 우리가 너희의 자랑이 되는 그것이라. 동일한 시대를 살고 친교와 교제를 했더라도 서로를 자신만큼 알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복잡 다단한 세상에서 상대를 깊이 알아가기란 그렇게 단순한 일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를 아는 것이 부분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주 예수의 날에는 그렇지 않다고 합니다. 지금과 달리 당시 청동으로 만든 거울은 자신의 얼굴을 명확하게 보기 어려웠습니다. 마치 지체들을 그렇게 아는 것과 같더라도 주의 날에는 얼굴과 얼굴을 마주하여 보는 것처럼 명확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날에 서로가 서로를 자랑하게 될 것이라고도 하십니다. 아마도 그 자리에서 우리는 서로가 수많은 약점과 문제를 가졌음에도 큰 일을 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서로를 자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되겠죠. 바울은 고린도 교회 방문 계획이 지연됨을 안타까이 여기면서 우리 앞서 걸으셨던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자고 합니다. 십구 절 중반절을 보시면 너희 가운데 전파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 하고 아니라 함이 되지 아니하셨으니 그에게는 예만 되었느니라. 바보 같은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모든 일에 예, 예만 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개인적인 생각과 주장이 있는 우리는 어떻겠습니까? 예, 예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본체의 형상이신 예수님은 사역과 구원을 위해 예만 되셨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주님의 삶엔 많은 고통과 역경이 있었겠지만 그것이 우리에게는 은혜가 되었죠. 이런 모습을 우리도 배우라고 하십니다. 이십 절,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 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믿음의 선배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가 가능한 삶을 살았던 거죠. 우리도 동일합니다. 우리의 삶에 예와 아멘을 가능하게 하는 것은 말씀에 대한 확신입니다. 이 확신이 환난과 역경이 많은 세상 속에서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자원함으로 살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요, 아멘인 줄 믿습니다. 바울은 문제 많은 고린도 교회가 성숙한 교회와 성도가 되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적습니다. 이십사 절, 우리가 너희 믿음을 주관하려는 것이 아니요 오직 너희 기쁨을 돕는 자가 되려 함이니 이는 너희가 믿음에 섰음이라. 믿음 생활 잘해라. 고난과 역경에 주의 뜻이 있음을 믿어라. 자신과 타인을 구원하는 삶을 살아라. 등등의 말을 언제까지 하겠습니까? 바울은 더 이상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믿음을 주관하지 않겠다고 합니다. 이미 성숙한 자리에 왔고 그 믿음의 자리에 섰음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너희 기쁨을 돕는 자가 되기를 원한다고 한 것입니다. 우리 신앙도 이렇게 되고 우리 모든 성도들의 신앙도 이렇게 될 때 이 땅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주의 위로와 구원이 가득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하루도 이와 같은 성령의 열매가 여러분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